사라가 백이십칠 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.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으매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,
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.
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,
내 주여 들으소서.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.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.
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,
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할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.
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,
내 주여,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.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.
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,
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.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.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.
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,
내 주여, 내 말을 들으소서. 땅값은 은 사백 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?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.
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사백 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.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.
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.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.
아멘. 하나님 말씀입니다. 오늘은 창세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. 그 중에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묵상해보고 싶습니다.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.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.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. 긴 여정 속에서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가 죽음을 마주합니다. 장례를 치르고 사라를 매장할 소유지가 필요했던 아브라함이 땅을 찾게 되죠. 이때 헷 족속의 땅인 마므레 앞 막벨라 굴을 찾고 그곳에 살려고 합니다. 그러나 그 땅에 있던 에브론이 그러지 말라고 여러 차례 권해요. 그냥 가져가라, 그냥 가져가라 말합니다. 이에 대하여 아브라함은 단호합니다. 그럼에도 값을 치르겠다. 내가 모든 값을 다 치르겠다. 그렇게 말해요. 결국 그 땅을 은 사백 세겔이나 주고 삽니다. 당시에 노동자들이 일 년 동안 일해서 받는 돈이 약 열 세겔이었으니 사백 세겔은 엄청난 돈이었고 사실 아브라함에게 엄청난 바가지를 씌운 일이에요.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조금도 깎지 않고 제 값을 다 치르고 땅을 사고 그곳에 사라를 매장합니다. 훗날 이 놀라운 일들이 하나의 계기가 되어 이 정말 이 땅을 다, 이 헤브론 지역을 다시 한 번 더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리는 아주 기쁨의 장소가 되어지기도 하는데요. 이런 소유에 관한 어떤 시비도 만들지 않기 위해 아브라함은 미리 모든 값을 다 치러낸 것입니다. 우리가 무엇인가를 가지려고 할 때 값을 치르는 것은 당연한 순리입니다. 우리 믿음의 여정도 그렇습니다. 믿음을 지켜가려고 하다 보면 값을 치러야 되는, 믿음의 값을 치러야 하는 순간들이 생겨요. 주님을 믿으면서 값을 치른다고 할 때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? 고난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. 고난 없는 순종이 없고 고난 없는 믿음의 여정이 없습니다. 때에 따라 고난이나 어려움을 넘어서면서 믿음의 값을 치러내는 순간들이 꼭 우리 삶에 있어요. 그런데 그렇게 지불한 값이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. 그 잠깐의 고난이지만 그 일로 주님과 더 가까워지기 때문입니다.
그러니 오늘 말씀을 붙잡고 이렇게 적용하고 실천하고 싶은데요. 고난 없이 약속의 땅, 천국의 삶을 누릴 수 있다면 좋겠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믿음의 여정을 지켜가는 그 과정이요, 만만치 않습니다. 오늘 여러분의 삶에서 믿음의 여정을 걸으면서 치르는 값이 무엇이라고 여겨지십니까? 지금 여러분 상황 속에서 정말 힘들고 어려워서 지금 정말 믿음의 값을 치르고 있다고 생각되어지는 일이 어떤 것이에요? 정말 그 값을 순종으로 믿음으로 치르고 계신가요? 어려운 여정이지만 주님을 믿고 순종할 때 우리는 주님과 함께 모든 여정의 값을 넉넉히 승리하며 치르게 되는 줄 믿습니다. 그렇게 약속의 땅인 천국과 한 걸음 더 가까워지는 우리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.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그 값 나 혼자 치르는 것 아니라 주님과 함께 치르는 값이 되어질 것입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주님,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도중에 참 여러 번 믿음의 값을 치러야 될 때가 있습니다. 고난과 낙심과 어려움의 순간들을 넘어서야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. 그 모든 순간 혼자라고 하면 값을 치르기도 어렵고 힘들겠지만 주님이 늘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의 여정 속에서 주님과 함께 그 모든 값을 다 치러내고 주님과 함께 천국의 삶 가운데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당당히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하여 우리가 믿음 가운데 늘 승리하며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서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 삶 모두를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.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 찬양합니다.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